안녕하세요. 빠가TV 또하영입니다. 오늘 영상은 훈련병인 또하영과 교관님의 랜덤듀오 영상입니다. 영상이 다소 짧지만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 충성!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학생이에요?
그렇습니다.
<laughs> 어디 가실래요?
이번이 찍어주십시오.
싫어하는 데 있어요?
다 갑니다.
오케이, 그럼 까오고.
자, 또 한까오 합니다.
까리하구만.
마, 살아있네.
<laughs>
<laughs>
죄송한데 혹시 이따 내리시고 나서 여유 있을 때
네.
마이크 볼륨 좀만 키워주세요.
싫은데요? 지금 올렸습니다.
똑같은데요?
그럼 목소리를 크게 내겠습니다.
좋아. 그런 자세 좋아. 한 팀 아닌 두 팀 없는 것 같은데.
겁나 많습니다.
아, 뺄까요? 무서우면?
아닙니다. 무섭지 않습니다.
오케이. 어디 해병대 갔다 왔어요?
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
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.
<laughs>
오반데? 이거 뺄까요?
알겠습니다. 빼겠습니다. 짤파로.
뗏목, 뗏목, 뗏목.
뗏모?
뗏목 뺀다, 오바. 컨트롤 당기십시오. 컨트롤 쭉 누르십시오.
알겠습니다. 열심히 땡기고 있습니다.
교관은 그런 태도 마음에 듭니다.
충성!
우리 팀은 충성이 아니라 단결입니다.
단결!
왜 뚝배기 안 나와?
뚝배기 여기 있습니다.
오케이. 뚝배기 가지고 옵니다.
그건 좀 어렵지 말입니다. <laughs>
아, 배율이네. 아, 큐베 괜히 버리고 왔다.
그럼 저 주십시오.
교관에게 무리한 걸 바라지 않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쪼잔한 교관. 아,
훈련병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?
아닙니다. 아닙니다. 속마음이 나와버렸습니다.
집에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
뭐야? 사운드, 사운드. 집에, 집에.
어디, 방향.
여기 제 집, 제 집, 제 집.
오! 하나 내 앞에.
확인, 확인, 확인. 나이스. 와.
제가 죽였습니다!
역시 가르친 보람이 있습니다.
가르쳐주신 거 없지 않습니까?
조용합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컨셉 유지하기가 너무 힘듭니다.
<laughs> 편하게 말하십시오.
이거 누가 시작했습니까?
<laughs> 제가 시작한 것 같습니다. 교관님,
뭡니까, 훈련병?
첫사랑 이야기 해주십시오.
교관은 못소리입니다.
<laughs>
그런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.
죄송합니다. 와, 씨, 있어, 있어, 있어.
어? 아, 확인, 확인, 확인.
와, 이게? 아마도 1번 핑 간 것 같습니다.
집에 들어갔습니까?
네. 아,
집에 있었네.
저 누웠습니다. 어! 내일 출근 안 하십니까?
저 20분 뒤에 출근입니다.
네? 무슨 일 하십니까?
밤새고 일하러 갑니다. 저 양식업에서 일합니다.
양식업이요?
그렇습니다. 누가 요 짰습니까?
<laughs> 죄송합니다. 어떤 양식업입니까?
장어입니다.
오! 장골 많이 드십니까?
장어를 많이 키우기만 키웠지 많이 먹진 않습니다.
아헤이.
이미 충분해서. <clears throat>
<laughs> Oh my god!
예, 좋습니다.
Nice! 이게 바로 팀워크입니다.
바로 그겁니다. 네, 조심.
네. 와! 2층 올라왔으니!